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언니님들, 오빠님들, <laughs> 사장님들. 오늘은 화요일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오늘은 근데요, 단품으로 올릴 거예요. 딱 한 가지. 정말 제가 이제 많이 늘었는가 봐요. 이 세계에 들어와서 신기한 세계를 너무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 아이가 뭐냐면요, 산딸기예요. 산딸기란 아이인데 제가 직수입을 해왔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laughs> 제가 만들어 봤는데 너무 이뻐서, 기특하고 이뻐서 <laughs> 웃음이 나오네요. <laughs> 아유, 이뻐라. 얘가 산딸기예요. <laughs> 근데 보세요. 이렇게 있는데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뿌리는 없습니다. 언니 아들 이렇게 직수입이 막 뿌리 이씨는 수입이 안 돼요. 그래서 뿌리 없이 수입이 들어온 아이인데 한번 보세요, 언니들. 센치는 5cm, 6cm, 7cm 이래요. 외두는 없고 다 쌍두, 삼두 이렇습니다. 보세요. 이 아이들 지금 인터넷이나 어디 검색해 보시면요, 외두 하나짜리가 뿌리 없는 아이 35,000원, 40,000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렴이 이제 심기 전에 언니야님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산딸기예요. 정말 젤리젤리하고 너무 예뻐요. 제가 이런 재주까지 있답니다. 직수입을 하다니. 어떻게 직수입을 했을까? 어떻게 알고? <laughs> 자, 하나하나 배워가고 있습니다. 자, 언니 아들, 오늘은 제가 이 밭에 가서 이 아이들을 다 심을 거예요. 심기 전에 언니 아들께 보여드리고 이제 나머지를 이제 번식용으로 하려고 키워서 이제 언니 아들한테 또 드려야 되겠죠. 그러기 전에 언니님들 이렇게 진짜 저렴하게 제가 올렸어요. 이런 가격 없어요, 어디든지. 그러니까는 언니 아들 한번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시면은 찐뽕 해주세요. <laughs> 찐뽕? 아유, 엊그저께 잘 지내셨나요, 언니들? 너무 예쁘네요. 젤리 젤리 하면서, 어떤 느낌? 다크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 너무 신상이고 핫한 물건이죠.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산딸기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언니들 잘 보시고요. 문자로 전화 주시고요. 뭐지? 오늘, 아니, 어제 택배 나갈 아이들 못 나갔어요. 죄송합니다. 내일 꼭 내보내 드릴게요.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언니들 죄송하고 행복한 합니다. 말을 더듬고 있어요, 갑자기. 아이들 감상하느라고 뭔 할 얘기를 잊어먹었어요. 그러니까 내일 택배를 꼭 보내드릴 테니까 기다리신 분들 죄송드려요. 예쁘죠, 근데. 요러고 제가 밭에다가 이런 식으로 꽂아서 한번 번식 좀 해보려고요. <laughs> 그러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뿌리 나서 풍성하게 커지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함께 하고 싶어서요. 그러면 남은 시간 언니들 행복하게 지내시고요. 요즘에 송화가루 너무 많이 날려요. 비 좀 와야 되는데. 아이고. 언니들은 사랑하고요. 행복하시고요. 늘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